Bond 엔탈피 문제가 나왔네. 본드 엔탈피 한번 계산해 보자. 본드 엔탈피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reactant. Reactant는 bond가 breaking이 일어나야 돼. Bond breaking. Breaking. Bond breaking 하는 거는 에너지로 absorb해. 흡수를 해. 흡수한 에너지는 원래 이제 플러스 개념이라서 이제 endo 개념이거든. 그래서 나중에 이제 플러스 처리를 해줘야 돼. 최종 델타 H 계산을 할 때. 그 다음에 reactant 개념은 본드가 끊어져서 making bond야. Making bond. Making bond. Product 개념이지. Product. Making bond고, making bond를 하려면 에너지를 release 해야 돼. 방출. 에너지가 나온다는 얘기지. 예, 에너지 나오는 건 이제 엑소 개념이니까 마이너스 개념이고, exothermic. 그래서 나중에 델타 H 계산할 때 이 마이너스하고 플러스하고 계산해서 부호값을 써주는 거고. 여기 문제 이제 본드 에너지가 다 나와 있어요. 본드 에너지 또는 엔탈피라 그래요. 본드 엔탈피. 유식한 말로. 그 다음에 calculate energy change for reaction between propane하고 chlorine하고 반응할 때 에너지 need to break bond. 근데 여기서 형태가 되게 안 바뀌었어. 형태가 안 바뀐 게 중요한데 무슨 말이냐면 이거 똑같잖아. 이렇게 이런 것들 보면, 그치? 똑같지. 그러니까 실제로 본드가 끊어진 것만 좀 자세히 한번 볼게. 선생님이. 아이고, 지우면 안 되는데. 본드 끊어진 걸 자세하게 보면은 좀 지운 다음에 해볼게. 본드 끊어진 거를 보면은 여기 봐봐. CH bond는 다 똑같은데 여기 C double bond가 끊어졌어. 그치? C double bond가 끊어지고 하나 612. 왜냐면 여기 오른쪽에 product에 double bond 없으니까. 그 다음에 CL, CL bond도 없어. CL, CL bond 얼마 있지? 여기 242. 요거 두 개밖에 끊어진 게 없어. 나머지는 그대로 갖고 있어도 되잖아, 그치? 이거 끊어졌으니까 요게 더하면 854kJ이고, 그 다음에 파란 거 계산해보자. Calculate energy release. Bond making 할 때, bond forming 할 때. Bond forming 할 때는 이 상태에서 나머지 똑같잖아. 얘네들 이런 거, 이런 것들, 이런 거 똑같지, 그치? 이렇게 똑같으니까. 이거 빼고 double bond 없어지는 대신 CC bond가 하나 생긴 거야. CC bond, CC bond, CC bond, CC bond 그냥 값 작게 적어볼게. 347. 그 다음에 CL bond가 몇 개 생겼어? 없던 게. CL bond가 두 개 생겼지, 그치? 어? CL bond 두 개. C, CL bond 두 개. 그러니까 339 곱하기 2. 요거 한번 계산해 볼게요, 선생님이. 339 곱하기 2 더하기 347은 이렇게 계산하면은 1025란 값이 나온다고. 여기 밑에다 답도 1025 써주면 되겠지, 그치? 밑으로 내릴게. 이렇게 해가지고 1025.
<clears throat> 25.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제 여기는 endo적인 개념이고 여기는 엑소적인 개념이고, 이거 부호를 쓰면 안 된다고 여기서는. 어차피 본드 에너지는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값이 아니라 그냥 다 양수 값으로 되어 있으니까. 여기 델타 H지. 실은 델타 H 구하는 문제야. 델타 H 구하라 그러면은 요거 플러스 bond breaking은 플러스 bond making은 마이너스 개념으로 써준다고. 2, 5줄. 그래가지고 부호까지는 그대로 써야 돼. 마이너스 171 킬로줄 per 몰 이렇게 해야지 엔탈피 change가 되고, 엔탈피 change 델타 H는 항상 부호를 보고 아, release한 게 에너지가 많으니까 exothermic이구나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단 문제야. 그럼 문제를 조금 비교해 주려고 하나를 더 갖고 왔어. 옆에 걸 하나 더 갖고 왔는데 한번 보여줄게. 이 문제 한번 볼까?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똑같아. 똑같이 여기 이제 reactant, 그 다음에 여기 이제 product 이렇게 나와 있고. 근데 이런 경우는 reactant 같은 경우는 여기 여기 끊어지고, 그러면 S하고 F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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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가 있다고. 그리고 다시 다 만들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그냥 다 계산을 해. 전 문제는 일부만 끊어지고 일부만 본드를 형성을 했기 때문에 일부만 계산을 한 거고, 이거는 다 끊어졌으니까 다 계산해. 그 다음에 여기는 문제가 다시 나왔어. 에너지 given out 해서 이 반응이 에너지 given out에서 780, 이 얘기는 델타 H가 마이너스 780 kJ per 몰이다 이런 얘기야. 그럼 bond making, bond making. 요거 아까 아니 bond breaking endothermic 개념이니까 요거 계산할 때 만약 계산하려고 그러는데 S는 계산할 필요가 없어. S는 결합하고 있는 게 없으니까. 그래서 F2 F2 bond 해가지고 FF bond만 160이 나와 있어. 그럼 요거는 FF bond가 두 개니까 FF bond 두 개 곱하기 2 하면은 얼마지? 160에다가 곱하기 2 해서 요게 320. 요거는 이제 플러스 개념이고, 그 다음에 여기 요걸 구하래. SF bond. SF bond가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네 개 있지? 또 요거는 마이너스 해주고 4. 왜냐면 여기는 exothermic 개념이니까 product은 4에서 SF bond. 요거를 계산한 게 는에서 마이너스 780 이렇게 해줘야겠지, 그치? 그래서 780 넘어가서 더하면은 얘 넘어가고 4 SF bond는 780 더하기 320. 요 계산하면은 1100이거든. 4로 나누면 돼. SF bond는 본드 엔탈피니까 그냥 양수값으로 계산하니까 275kJ 몰. 아까랑 다른 점 찾을 수 있겠어? 반응을 할 때 본드가 다 끊어지고 다 붙는 경우가 있고 일부만 끊어지고 일부만 결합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 그게 이제 원래 문제로 안 나왔는데 좀 헷갈리게 나왔네. 그 다음 문제.
이렇게 해서 마지막 C번. C번은 functional group 해가지고 carboxylic도 있고 알코올도 있고 double bond도 있지. 그걸 한번 써보자 이 얘기야. 아, 별거 없지, 그치? 쭉 쓰면 double bond는 뭐라고 쓰면 돼? Alkene, alkene. 그 다음에 OH는 알코올, COH는 carboxylic acid. Organic chemistry 중 유일한 acid지, 그치? What would you observe A? Added aqueous bromine water. Bromine water는 carbon carbon double bond 테스트하는 거야. 그래서 원래 bromine이 orange brown에서 carbon carbon double bond 이중결합하고만 반응해서 bromine이 껴들어가지. 그래서 colorless로 바뀌지, 그치? 그래서 turn to colorless 이러면 되고 turn colorless. 그 다음에 aqueous sodium carbonate. Sodium carbonate는 metal carbonate니까 Na2CO3거든. 근데 carbonate 계열들은 acid랑 반응해서 어? CO2 가스 발생을 하니까 가스가 나오니까 bubble이지. Bubble. 여기는 누구? Carboxylic이 그런 역할을 하는 거지. Carboxylic이 weak acid라서. Weak acid라서. 그다음에 D번 한번 그려볼까? D번 그리는 거 이제 one repeat unit addition polymer니까 addition polymer는 그냥 이중결합만 없애주면 돼. 이중결합 그대로 없애줄게. Carbon carbon 이중결합 없애고 그 대신 양옆에 결합을 형성을 하지. 이거 꼭 해주고 양쪽에. 그 다음에 COOH 나머지는 똑같아. CH2OH 그 다음에 요거 H 요거 H 이렇게 그리는 게 repeat unit. 다음에 마지막 문제. What type of condensation polymer form from compound A? 얘가 이제 폴리에스터를 형성할 수 있지. 왜 그러냐면은 폴리에스터. 선생님 그림을 좀 바꿔볼게. 아까 원래 그림이 이거야. 이렇게 COOH하고 그 다음에 CH2OH 이렇게, 그 다음에 H 이렇게 있는 거. 포인트를 여기로 보는 거야. 이렇게 carboxylic하고 원래 carboxylic하고 알코올하고 반응해서 에스터 만들잖아. 그럼 얘를 두 개를 갖고 와. 두 개를 갖고 올 때 얘를 기준으로 COOH 얘를 이렇게, 이렇게 기준으로 만들어 버려. 그 다음에 옆에 누구 있어? C 있지. 그 다음 C 옆에 누구 있어? 이중결합 있지. C 있지. 그 다음에 얘 또 뭐 있어? CH2OH 이렇게 있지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H 하나 더 있고 여기 H 하나 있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얘를 포인트로 해서 여기를 C2H5OH를 C2H5OH, C2OH 만들고 그 다음에 옆에 카본 넣고 또 이중결합 넣고 카본 넣고 여기에 COOH 이렇게 놓으라고.
H, H 이렇게 놓으면은 여기서 carboxylic OH하고 알코올 H가 떨어져서 떨어진 뭐 남아? 여기 남는 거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 이렇게 남지, 그렇지? 이렇게 남는 거, 이렇게 남는 거 어떻게 써? COO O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연결할 수 있잖아, 그렇지? 요게 에스터니까. 그래서 carboxylic하고 알코올기만 갖고 있으면 얘를 하나의 모노머로 통해서 condensation, polymerization 시켜가지고 폴리에스터를 만들 수 있다 이 얘기야. 여기까지 해서 문제 다 정리한 걸로 끝내자.